지난 십일 일 현역으로 입대한 비 정지훈 씨. 입대를 하긴 했습니다만 일거수일투족에 많은 관심이 몰리면서 역시 월드스타다 이 부분을 입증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천여 명의 팬들이 운집했던 그의 입소 현장 비하인드 스토리, 생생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
십 년 동안 네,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요.
이것은 마치 이것은 마치
여러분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것은 마치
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요. 잘 다녀오겠습니다.
이것은 마치 이것은 마치 이것은 마치.
Hey, this is my story. It's true.
이것은 마치
사랑 이야기 모든 걸 다 바쳤던 나의 이야기.
이런 기분 처음이야.